와, 잔디 잔디 꽃잔디 아주 아주 태초에 땅에 큰 홍수가 났었대요. 그래가지고 다 폐허가 돼서 땅이 무너지는데 이제 다 몸을 사린 거예요. 너, 너희들 중에 땅에 가서 뿌리를 내릴 수 있는 용기 있는 자는 손을 들어봐라 그랬더니 다 안 한다고 했는데 꽃잔디가 저요 저요 하고 손을 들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온 산하에 이렇게 흙으로 다 이래 산이 다 흘러내리는데 꽃잔디들이 뿌리를 박고 흙을 내리, 내리지, 흘러내리지 않게 해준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임무를 다 하고 왔더니 하나님께서 그래 잔디야 너 너무너무 고생했구나 하고 머리에 이렇게 화관을 씌워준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꽃잔디가 됐답니다. 아, 그 세상을 이렇게 하는 음, 마음을 어떤 그 순간이 됐었을 때 행동을 못하지만 꽃잔디는 해서 이렇게 그 보잘것없는 잔디로 머물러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화관을 씌워준 거예요. 하나님께서. 그래서 꽃잔디예요. 얘는 홍설이에요. 홍설. 이쪽은 다 전부 다 홍설이에요. 이야, 진짜 이거는 백설이고. 와, 정말 아름답습니다. 사모님 올라갈게요. 네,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. 아, 우리 참나무. 여기는 이제 아, 이게 다 하얀 게 꽃잔디예요. <laughs> 너무 아름답죠? 이거 다 형부하고 전부 다 심어놨던 것들이 이렇게 전부 다. 아, 우리 제자교회, 제자교회 보여요? <laughs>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 우리 봉봉이 화이팅! <laughs> 너무 아름답죠? 화이팅입니다. 멋진 밤 되세요. 와, 하늘, 고양동의 하늘입니다. 너무 아름답죠? 고양동 틸란드시아 농장입니다. 화이팅입니다. 모두 모두 사랑하는 밤 되세요.